아이씨.
자, 안에 들어가. 모기약 좀 뿌려가.
어.
이게 문제는 지금. 야, 수박하고 올라왔다.
어, 와. 아빠 이거 소개 좀 해줘, 소개.
이거, 여기, 아, 요거 참외.
어떤 게 어고, 어떤 게 어고야. 어. 이, 이, 이게 참외.
어, 요거 수박.
얘가.
하나, 둘, 세 개 참외.
하나, 둘, 세 개가 참외고.
어,
어떠, 아, 얘가 수박이야.
요거 수박.
아, 그럼 저, 쟤는 뭐야? 쟤는?
저거 고구마.
저 뒤에 두 개가 고구마.
어,
아, 고구마, 수박, 참외. 오, 아빠, 많이 올라왔는데?
많이 올라왔다.
오. 조금 근데 멀쩡해. 막 안 시들었어.
어,
이게 중간에 그때 한번 비 왔잖아. 비 왔어가지고.
야, 신기하다. 어?
농사꾼 다 됐다.
어.
아빠 근데 그걸로 하면은 비닐이 뚫, 뚫히잖아.
아니, 비늘 지금, 근데, 왜냐면, 잡초를 제거해야 돼.
아, 어. 에?
쉬고 나는 가지 노는 거 봐라. 하, 신기해.
참.
아빠가 하면서 이게 아니.
<laughs> 어.
어?
아따, 덥다.
아빠 하고 나서도 이거 어느 세번 혼자 다 했나 모르겠다.
그러게. 어, 신기해. 물 많이 필요하겠는데?
어. 저거 아까, 어이씨.
쩔쩔쩔쩔. 응.
그래, 이 줘도 되는지 모르겠다. <laughs> 응?
왜?
아니, 아빠도 처음 하는데 얘기 듣고 하는 건데, 지금.
그, 뭐,
아빠도 얘기 듣고 하는 거 아니나. 그러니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
뭐, 뭐, 응. 그럼 저걸 그 위에다 그냥 부으면 되나?
이제 얘가 이제 부르면 되는 뭐요.
아, 멋있게.
아씨, 모기 새끼. 오, 오, 그림 좋다, 그림 좋다. 아빠 지금 그림 좋아. 오, 그림 좋아. 찬용씨, 영양제를 주는 찬용씨. 과연 열매를 볼 수 있을 것인지.
그렇지. 신기하다. 나도 하면서도 내가 지금
아, 수박 열리면 신기하겠다.
됐다.
어, 나, 이- 아우, 이거 밟아버렸네.
에이, 이게 아빠가 어릴 때 왜 이 수박을 심었냐면 나무 집에 수박 열린 게 그렇게 먹고 싶고 그래가지고 내 수박 한번 심어봤는 거야.
어, 어,
어릴 때.
어.
그래서 이거를 올려놔야지.
엄청 크네.
내가 나중에 수월치.
응. 아빠 밀어줘. 어. 이건 뭐죠? 뭐 하려고 들고 온 것입니까?
물 나봐.
어.
물. 빗물.
어.
그냥 아빠가 그런 거 머리 나쁜 거 아니야.
에이, 머리 뭐가 나빠. 아, 고정시켜 놓게.
이제 고정시켜놔야지. 바람에,
아.
바람에 날려가면 안 되고.
만족하십니까?
만족.
뗀뗀하다, 뗀뗀해.
됐네.
비 오면 물 잘 받아지겠다.
응.
돌멩이 돌려놓고 안 날아가게. 응.
됐어. 오케이.
Good.
이거는 딱 받쳐주고.
끝났어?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는 뭐 하겠다. 제초를 풀 좀 빼야 되는데, 아이고.
풀 많이 뱄구만, 아까.
아니, 감나무 주변 봐라.
감나무? 아, 아빠 감나무까지 아빠가 어떻게 해? 아빠 다 했어, 아빠 지금 아빠 할 거.
네?
아빠 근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떻게 이거 먹어, 이거 다 많아가지고.
아이, 먹을 수 있.
와, 이거 봐, 이거. 이게 다 먹어, 이거.
어.
너무 많다.
아이고, 집에 먹으면 안 돼.
아직도 많아? 이 나이가 돼서 농산일에 도전을 하시는데요. 소감이 어떠신지. 지금 환갑이 넘으셨잖아요.
호감 자라는 거 보면 신기하지 않을까?
자라는 거 뭔가 좀 신기하세요? 네.
예, 신기해, 신기해.
별다른 신기하세요.
어, 진짜 신기하다.
예. 힘들진 않으시고, 나이, 예.
처음이니까 재미는 있네.
재미는 있으시고, 저 끝까지 키워낼 자신은 있으십니까?
어, 그거는 모르겠다.
아, 그건 모르겠고. 에헤, 그럼 안 되는데.
<laughs> 보지 뭐 해보는 거니까.
예.
그거는 모르겠다.
아자, 아자.
어. 아니 뭐 맛은 뭐 맛이나 큰 거는 어떻게 될란가 몰라도 아 신기하지 않을까?
응. 응. 여는 데 의의가 있는 거지, 뭐, 맛, 맛있으라고 하나.
어, 아 되게 신기할 것 같아 아빠는.
응. 응. 난 지금도 신기해.
응, 아빠 되게 신기할 것 같아.
응. 어떻게 저게 저렇게 땅속에서 씨앗 심었다고 저게 열려?
응, 그러니까 뭐 공들이는 만큼 뭐가 답이 안 나오겠나.
응. 영양제도 줬으니까.
응, 이제 봐야지. 호도 호도 있잖아, 호도.
호도가 뭔 호도?
호두 호두 호두.
호두. 호두를 누가 호도라 해.
응, 호두 호두.
<laughs> 호두가 이렇게 열려?
응.
포도처럼 생겼다, 청포도. 겉에가 약간 파래가지고. 이거 우리, 이것도 우리 나무야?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는 언제 이런 걸 다 심어 놓으셨대? 할아버지 진짜 부지런하셨네. 누가 이, 이 산 끝자락에 이런 게 있을 거라 상상을 하겠어. 요 뒤에 길, 요 길이, 길이 어딨다고 이 끝에 이걸 누가 이걸 여기다가 해놓겠어. 구경 다 했나?
다 있다. 야, 훌쩍 마음이 훌쩍하네.
뿌듯해?
뿌듯하다, 야, 지금. 아빠, 아빠, 고향에서 여기서 태어났지만, 반대 이거 처음 해보는 겁니다, 지금.
응. 응. 우수에 젖은 육십사 년생 찬용씨.
음. 가자.
응.
걱정하고 걱정한 거고, 가긴 가야 되고.
그건 맞지.
응. 아,
재밌다.
저거 끄집어 내가 쳐야 되는데, 이제 물 한 잔 먹자.
응.
아유.
더불어.
아, 저기다 토마토까지 할래 봐라. 아이고, 아빠 왜, 뭐.
아우, 땀 봐라, 이거. 아우, 이거 다 땀이다, 땀. 초가 이거. 와, 이거 조심해야겠네.
그리고 또 조합이 주고래 또 넌 성격이 참 좋았거든. 하우스 꼽아가 내 그
나가서 뭐 유튜브를 일곱 줄 내면 그래서 자르락 하고 이러던데, 술차락 하던데.
그래 가해 가해줄 원수는 놔놓고 가해 저까지 나제 그것 요리 띠보면 돼.
밖에 없다. 초록색밖에 없어.
뭐가 제일 궁금해?
저쪽에서 수박이 참.
수박이 제일 궁금해.
그런 건 저, 저, 열리는 건 열리는데, 열렸을 때 맛이 어떨까 하는 거야.
어. 맛이 어떨까?
그게, 그게 최고 궁금하다.
어.
아빠가 언제 저런 거 해봤나?
그러니까.
농사. 또 할 생각도 없었는데.
응. 어쩌다 보니 한 거잖아.
어쩌다 보니 막.
아, 뭐 그런 거 알겠나? 어. 에이씨.